야, 우박!
이게 어떻게 다니? 붙을 수 있나, 다시?
잘 익었어. 원샷 때리는 거예요. 자, 오다 주웠어.
Why do I make things complicated? Why do I lose all my control? Oh, oh. I keep on letting my bad habits make us both come crashing to the floor.
여기다. 우리 자리.
비 오는데요?
왜 도착하자마자 비가 또 오냐? 아,
왜 저쪽 하늘 저렇게 맑은데.
여기 엄청 뻔해. 저 저기가 탑이 이거 비 올 날씨에
야, 이거 어떡하냐?
캠핑장에 도착했는데 도착하자마자 비가 쏟아져요. 이게 무슨 일입니까? 이거 어떻게 해요?
응, 이거 어떡하냐?
비가 많이 오는데? 지금 못 칠 것 같은데?
큰일 났다.
아, 울어.
나 배고픈데.
나도 배고픈데.
어, 야, 해 나왔어!
여긴 비 오는데? 이쪽은 해가 나고 이쪽은 비가 오고. 비가 좀 그친 것 같으니까 텐트 쳐볼까요?
다 그친 거야? 다 그쳤나 봐.
음, 그쳤어. 소리가 안 들리잖아. 그럼 텐트 쳐볼까? 고! 야, 야, 여기 이렇게 맑아졌어.
맑아졌다, 맑아졌다.
<laughs>
어, 추, 추, 추. 똥, 꽁, 발꼭. 엄마, 이 노래 알아?
응. 손이 꽁꽁꽁, 발이 꽁꽁꽁, 겨울바람 때문에
꽁꽁. 일단은 내
뻥!
꽁꽁꽁.
아, 눈.
아, 나 우박아! 들어가! 들어가, 들어가!
야, 우박!
어떡해!
우박이 오고 난리도 아닙니다, 지금. 큰일 났어요.
난리 났어!
비 오다가 우박 오다.
야, 이거 어떡하냐?
오빠가 뭐야?
우박 덩어리가 진짜 커, 진짜.
어떡해?
야, 여기 완전히 난장판.
이거 어떡해? 나 어떻게 정리해야 돼?
난민촌이다, 난민촌이야.
나 이거 어떻게 정리해야 되냐고!
영상
에. 어? 이게 어떻게 다니? 고칠 수 있나 다시?
안녕하세요, 윤쓰패밀리 캠핑입니다. 이제 진짜 겨울이에요. 날씨가 진짜 추워졌습니다. 오늘 텐트 치는데 비도 오고 우박도 내리고 오락가락 장난 아니었어요. 텐트 다 치고 세팅 다 했더니 완전 껌껌해졌습니다. 우리는 또 텐트 치자마자 밥을 먹어야 합니다. 그럼 저희의 캠핑을 시작하겠습니다. 시작! 시작! 오늘의 저녁은 닭꼬치 그리고 꼬치햄 구워서 먹을 겁니다. 비가 와서 숯에다 해 먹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을 좀 하다가 그래도 맛있게 먹자 해서 숯을 피웠습니다. 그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고! 아, 오뎅탕 얘기를 안 했네?
나 호떡 올릴 건데 저쪽에. 호떡 올라갈 자리가 없나?
없어. 욕심 부리지 마.
왜? 호떡 먹고 싶어.
여기다 하나 올려.
아, 야, 이거 냄새,
이 냄새 진짜 좋다.
냄새 엄청 좋다.
잘 익었어. 이거 바를게요. 하.
네.
데리야끼 소스.
어, 좋았어. 우와.
와.
우와. 비 오는데?
비와 비와. 또 그쳤나봐. 다시 뺄까?
될 것 같아. 어?
그쳤어.
그냥 이렇게 먹자. 이거 언제 올지 모르는데. 에피타이저, 호떡.
너무 빨리 올리는 거 아니야, 근데?
그런가?
먹는 도중에 먹어야 될 것 같은데?
그럼 두 개만 올려보자. 아우, 뜨뜻해. 아, 야, 오뎅탕 진짜 뜨끈하다.
자, 고생했어.
꽐꽐꽐꽐꽐꽐꽐꽐꽐 깔아주세요. 받으시오.
아, 근데 진짜 춥다, 자기야. 아, 콧물이 <laughs> 절로 나온다, 야.
어, 호떡이다.
오!
호떡이다.
오!
호떡이다.
빨리 밥 다 먹으면 엄마 호떡 줄게.
예.
Yes. 야, 이거 맛있다.
아빠가 좀 태웠는데도 먹을만한데?
맛있다.
맛있어.
소스 발리니까 맛있네. 응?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했어요. 막걸리 한 잔 먹겠습니다.
너무 맛있어.
아니, 끝맛에 밥한바 맛이야. 진짜 맛있어.
진짜 완전 내 스타일이야.
<laughs> 뭐예요? 원샷 때리는 거예요? 아, 햄도 잘 익었네. 맛있다. 맛있어? <laughs> 아니, 밥 먹다 먹고 웬 호떡을. <laughs>
짠 단짠 몰라요?
자기야, 추울 땐 진짜 뜨거운 국물이 최고인 것 같아, 진짜. 와, 너무 맛있다. 근데, 아, 근데 오늘 진짜 추워요. 아,
밥도 잘 됐지 오늘.
음, 다 잘 됐어. 아,
어허허허.
아유, 추워. 어.
바람아 멈추었다오.
나는 코가 멈추질 않아요.
<laughs> 여보, 추울 때는 술로 몸을 데펴야 돼.
그런 거야?
어.
야, 이거 막걸리가 너무 차가워가지고.
여보, 시원한 맥주 먹는다고 몸 차가워지는 거 아니야? 아닌데? 여름에 더울 때 맥주 쫙 마시면 시원한데?
그럼.
아, 자기 애껴 먹어.
아,
그렇게 다 먹으면 어떻게 막걸리 끝났는데. 다음 주는 세 병 사오자.
아, 지금 영하가 될까?
안 될 거야.
안 될 것 같아. 어.
영하 정도는 아니야. 진짜 춥다. 영하 정도는 아닐 것 같아. 그래갖고 담요 두르고 있는 거는 뭐지?
<laughs>
<laughs>
오뎅탕엔 소주지. 소주를 한 잔 더 하겠습니다. 그런 거 한번 해주면 좋겠다. 이렇게 캠핑장을 가가지고 닭꼬치 자판을 여는 거야. 드시고 싶은 분 와서 드시라고. 나눔을 하는 거야, 나눔. 자, 애들도 오면 애들도 주고. 자,
엄마, 언니도 먹을래.
오다 주웠어.
결혼 최초로 빼빼로 돼 있는 빼빼로를 사오셨다고.
언니도 이쪽 거야 먹고 싶어.
둘 다한테 주는 거야, 아빠가.
이야, 아유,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야, 잘 먹어. 오다 주웠어.
감사합니다.
오늘
땅바닥에서?
음.
<laughs> 더러운 거야?
땅바닥에서 마트에서 사온 거 아니야? <laughs> 이야, 아빠 최고.
아, 아빠 최고.
와,
오, 잘 익었어, 잘 익었어. 야, 이게 숯이 은은해지니까 이런 것들이 진짜 잘 익네.
진짜 잘 익는다. 우와.
진짜 맛있겠다, 저거.
아우, 근데 나 너무 추워.
자꾸 들어가.
너무 추워요.
확실히 여름보다는 겨울이 더 캠핑하는 맛이 나.
그치.
확실히 여름보다. 여름은 막 더워가지고 덥기만 하고 막 어, 빨리 이거 하고 물에 들어가고 막 그런 생각만 하는데 겨울은 진짜 운치도 있고.
추워서 덜덜 떨어도 그것만의 느낌이 좀 있지.
맞아, 맞아, 진짜 겨울 캠핑이 진짜 좋은 것 같아. 진짜.
여보, 저 쥐포 건져내야 될 것 같아.
어.
우리 쥐포 건져주세요.
캠핑, 어! 다 탔다. 못 먹어.
나 맥주 깠는데 못 먹어?
음. 맛있어.
맛있어?
<laughs> 야, 얘 탔는데 왜 맛있어? 자기는 솔직히 지금 이렇게 추워도 겨울 캠핑에 거부감이 없지.
나?
응.
응, 나는 겨울 캠핑이 더 좋아.
그치? 나도 그래. 나도 겨울 캠핑이 더 좋아. 겨울 캠핑은 꼭 해야 돼. 그 겨울 캠핑만의 감성이 있어, 진짜. 이렇게 춥게 하다가 저 텐트 안에 들어가서 잘 때 난로를 딱 틀어놓고 따뜻하게 자면 안락함? 나는 누가 나한테 물어본다면 캠핑을 하시려면 겨울 캠핑을 해야 된다 라고 얘기할 것 같아. 겨울 캠핑이 이렇게 추워도 너무 좋아.
나는 겨울 캠핑이 좋은 이유가 저희 딸이 딱 어린이집을 이제 일 년 되면서부터 딱 다녔잖아. 딱 일주일 만에 콧물이 터지기 시작하더니 정말 이 년을 아무리 병원에 가서 약을 먹고 뭐 하고 해도 그게 떨어지질 않으니까 애가 자다가 숨이 안 쉬어지니까 막 컥컥거리고 우린 그거 보고 맨날 울고 별짓을 다 했었지. 그래도 안 떨어지던 그 콧물이 세상에 캠핑 다니면서 싹 떨어지더니 그 후로 콧물 한 번 안 나고 진짜 열 한 번 안 나고 아픈 적도 없어.
맞아. 맞아. 지금까지도.
응.
그래서 우리는 겨울 캠핑을 해야 한다, 안 해야 한다?
해야
당연하지. 우리는 겨울 캠핑을 무조건 해야 합니다. 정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겨울 캠핑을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한번 해보세요. 진짜 좋습니다.
함부로 추천하지 마.
난 진짜로 이런 캠핑 영상을 찍으면서도 추천을 잘 안 하잖아. 잘 몰라서 추천을 안 하는데 겨울 캠핑은 나는 조금 추천을 해줘. 솔직히 한번 해보시면 좋을 거다라는 거.
머리가 왜 그래요?
아, 머리 또 이상해요? 너는 머리가 왜 그러냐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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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 마.
응?
하지 마.
<laughs>
애기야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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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마, 마마.
응. 그럼 아침을 먹어볼까요?
아침이랄 것도 없어. 오늘은 빵이야.
빵도 아침이지. 고! 아침을 먹겠습니다. <laughs> 이제 아예 잠자는 대로 들어와서 아침을 먹게 됐네요. 간단하게 빵 먹고 이따가 텐트 접고 독립기념관을 갈 생각입니다.
정말 기념관이 뭐야?
독립기념관. 이번 캠핑장이 독립기념관 안에 있는 캠핑장이라 바로 독립기념관을 갈 수 있어요. 일부러 하은이랑 독립기념관 가려고 이 캠핑장으로 왔어요. 어, 자고 일어났더니 텐트에 결로가 엄청 생겼어요.
방수포 안 깔았더니 비 내린다, 비 내려.
겨울철 추울 때는 방수포를 꼭 깔아줘야 될 것 같습니다.
이 캠핑장은 천안인데 천안 날씨 왜 이럴까요?
진짜 천안 날씨 왜 이런가요?
천안 날씨가 어떤가요?
평양에 이게 비, 비 안 왔다가 해 떴다가 비 오고 해 떴다가 비 오고 해 떴다가 비 오고 해 떴다가 비 오고.
아, 어제 상당히 잘 잤습니다. 밖에는 추운데 안에는 엄청 따뜻하게 잘 잤어요. 난로가 있으니까 안에는 정말 따뜻하네요. 이것도 동계 캠핑의 묘미라고 생각합니다. 아무튼 잘 잤고 이제 아침도 다 먹었고 텐트를 접겠습니다.
아니야, 안 접을 거야.
따뜻하니까 또 움직이기가 싫지. 어제도 비가 왔다가 안 왔다가 했는데 오늘 아침부터 또 비가 왔다가 안 왔다가 자꾸 이랬다가 저랬다가 <laughs> 막 그래가지고 텐트가 잘 안 말랐습니다. 그래서 지금 텐트 말리는 중이고 텐트 다 말리고 접을 거예요. 저희가 이번에 겨울 캠핑을 계속 다녀야 하느냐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저희는 여름보다는 겨울 캠핑이 더 좋아서 더욱더 열심히 다닐 겁니다. 그러면 텐트 접고 독립기념관으로 가겠습니다. 오늘 저희의 캠핑을 마무리하겠습니다. 안녕.
Every moment tonight, they led me to you. Every single time you look at me, I lose it too. Why don't you come sit next to me? Let things happen naturally, like it used to be.